안녕하십니까. 무안군수 김산입니다. 사랑, 소망, 그리고 인연이라는 주제로 관광객 여러분과 국민들께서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들었던 무안연꽃축제가 올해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온라인이란 새로운 플랫폼으로 단장하고 이 년여 만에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온라인으로 개최하는 무안연꽃축제를 찾아주신 국민과 관광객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무안연꽃축제를 준비하는 데 최선을 다해주신 박일상 축제 추진위원장님과 추진위원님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오는 팔월 십팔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오 일간 펼쳐질 이번 무안연꽃 온라인 축제에서는 십만 평의 회산백련지를 배경으로 백년의 향기와 풍요로운 생명의 의미를 담아낸 수준 높은 공연과 무안의 우수한 농수 특산품을 판매하는 라이브 커머스, 그리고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다양한 체험 행사와 참여 프로그램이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우리 무안의 자랑인 회산백련지에서 전하는 힘찬 생명력이 온라인을 타고 코로나로 힘든 여러분 모두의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백신처럼 전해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